아파트 네트워크 마케팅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기본 원리는 소비와 소개를 통해 소비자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이때 소비와 소개의 최고의 전문가는 누구일까요? 바로 주부들입니다. 따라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주부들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주부들이 주로 모여 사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주부들이 자신이 거주하는 아파트에서 동네 주부들과 함께 소비하고 소개함으로써 소득을 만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제공하는 하나의 회사를 무조건 선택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파트에서 주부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기에 가장 적합한 회사는 어떤 회사일까요? 그것은 주부들이 모두 알고 있고 이미 충분히 신뢰하고 있으며 특정 제품 분야에서 대한민국 1위 회사여야 합니다. 그래야 주부들이 서로 설명하지 않고도 서로 믿고 그 회사를 통해 소비하고 소개함으로써 아파트에서 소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러한 회사를 찾고 주부들에게 이를 효과적으로 알리는 것입니다.